북텔러 책 읽어드림, 한장읽어드림, 박정희, 이상무 그림, 조갑제 원작. 함석헌 대 이낙선의 논쟁. 천구백육십삼 년 칠월 십육일자 조선일보 일면에 종교인 함석헌의 기고문이 실렸다. 박정희님, 당신은 군사 쿠데타를 한 것이 잘못입니다. 나라를 바로 잡고자 하는 것은 좋았으나 수단이 틀렸습니다. 수단이 잘못될 때는 그 목적을 잃어버립니다. 국시는 반공이 아니라 데모크라시입니다. 함석헌의 대중 강연은 청년 학생들로 넘쳐났다. 내 판단에 의하면 국민들은 군을 원치 않으며 군의 업적이 있다면 물가고에 국민을 허덕이게 한 일뿐이다. 군인은 군복을 벗고 삼 년이 지나야 사람이 된다. 반드시 군에서 또 다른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군인들, 상사의 명령에 기계처럼 움직이는 졸병들. 함석헌은 거침없이 군을 공격했다. 팔월 십육일자 동아일보의 함석헌은 정부 당국에 들이대는 말이란 제하에 글을 실었다. 문논이 정부 당국자 여러분, 낡은 정치와 부패와 무능을 한번 쓸어버리고 경제 부흥을 첫 번째로 하겠다고 했고 약속이 다 지난 오늘의 그 기다렸던 참신하고 양심적인 정치가가 다른 이 아닌 나라고 해서 떼눌러 앉아 정권을 쥐려고 하는 여러분, 당신은 이 나라를 어떤 나라로 알며 이 민중을 무엇으로 아나? 말 못하는 민중이라 업신여기지 마. 어리석어 그러는 것이 아니라 착해서 그러는 거지. 무지해서 그러는 것이 아니라 도리가 우리 속에 있어서 그러는 거지. 겁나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크기 때문에 그러는 거지. 민중이 내 말을 듣고 싶어 하는데 왜 내가 말을 하는 것을 방해하나? 대답하라. 천하에 내놓고 대답하라. 대답이 나오는 그날까지 나는 물을 것이다. 박정희의 대리인으로 반격에 나선 것은 오일육 혁명 기록의 사관 이낙선 중령이었다. 그의 나이 삼십육 세, 육십 대 민간 지식인과 삼십 대 젊은 장교와의 대결이었다. 그는 들이대는 말에 갖다 바치는 말씀이란 제하의 글을 동아일보에 실었다. 선생님은 의장이고 공무원이고 군인이고 지성인이고 닥치는 대로 입에 담지도 못할 욕설을 퍼부어 놓고 언론 자유도 그 밖의 자유도 없다니 도대체 어쩌자는 겁니까? 작년과 금년의 재해로 정부와 국민들이 온통 야단인데 선생님은 어디서 온 이방인이기에 초연히 앉아 불난 집에 부채질만 하십니까?
지금 우리가 가난을 면하기 위해 걷고 있을 겨를이 없어 세찬 다른 박질을 하는 통에 얼마쯤의 무리가 뒤따랐던 것도 사실입니다. 혁명정부는 어리석게도 국민을 편하게 쉬지 못하게 했습니다. 논길을 넓혀라. 호미자루를 길게 하라. 리어카를 이용하라. 돼지를 길러라. 가을가리를 하라. 퇴비를 많이 만들어라. 자동차는 고 스톱을 지켜라. 양담배를 피우지 말라. 깡패를 잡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다음 표 찍을 때 보자고 하는 말도 들었습니다. 오일육은 결코 인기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낙선은 군대가 민주주의와 동떨어진 존재라는 주장에 대해 군사문화의 논리를 당당하게 내세우고 있다. 선생님은 군에서 부정선거에 항의한 일, 정군운동, 소위 하극상 사건이 왜 일어났는지 알 까닭이 없습니다. 선생님이 해박한 지식을 과시할 때 우리는 주견 있는 총명으로 답할 것입니다. 선생님이 뇌 조직의 발달을 뽐내신다면 우리는 건전한 심신으로 맞세우겠습니다. 선생님이 개인적인 재간으로 덤비신다면 우리는 단체적 협동력으로 막을 것입니다. 만일에 오랜 경험을 앞세운다면 우리는 오히려 짧은 기간 내에 고도로 훈련되고 기계적인 행동 역량으로 반발할 것이고, 선생님이 그럴듯한 종교적 계시, 임기응변의 잔꾀로 견주신다면 우리는 언제나 생각하고 다시 숙고하여 결론짓는 반복이 주는 주도한 계획으로 대할 것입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즐겨 돌리시는 혓바닥 운동이나 자랑하는 광필에 대해서는 차라리 묵묵한 실천으로 답하렵니다.